네, 공통수학 일 시너지 구백육십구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 삼 차 방정식의 세 개의 근은 모두 다 음수가 되도록 조건을 만족하고 싶대요. 자, 근데요, 여기 보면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없어지는 것 같거든요. 조립제법을 해볼게요. 일, 육, k 더하기 오 케이, 여기 마이너스 일, 어, 오, 마이너스 오 케이니까 없어지죠? 그러면 x 더하기 일에 x제곱 오 엑스 더하기 k는 영인데 음근 하나 나왔잖아요. 그럼 여기서도 음근이 나오면 됩니다. 두 개가 모두 다. 조건이 세 가지 있었습니다. 자, 더한 게 마이너스 오인데 당연히 음수니까 괜찮고, 곱한 값 k는 양수여야죠. 음근 음근 곱하는 거니까. 그리고 판별식 d는요, 서로 다른 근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거든. 그래서 판별식 d는 영 이상이라고 하면 됩니다. 그러면 k는 양수인 거고요. 판별식 해볼까요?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 이상이니까 마이너스 사 케이는 마이너스 이십오 이상, k는 사분의 이십오 이하가 나오는데 영보다 커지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요것을 선지에서 찾으면 되겠네요.